보시면은 이분도 눈밑 지방 패키지를 하신 케이스예요. 실제로 루즈해져서 굉장히 많이 튀어나와 보이고, 이분 같은 경우는 사실 필러만으로 해결을 하실 수가 없어요. 이분 같은 경우는 사실 여기를 편편하게 이 부분을 채운다 해도 눈밑이 더 튀어나올 케이스입니다. 그래서 레이저도 같이 좀 동반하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보통 판단을 하고 같이 진행을 해요. 그래서 시술 후 3개월 후 사진이네요. 실제로 지금 훨씬 더 젊어 보이세요. 훨씬 되게 만족하고 돌아가셨고, 어쨌든 영구적인 건 없습니다. 항상 채우는 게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1년에서 1년 반 정도는 그래도 유지가 어느 정도 되실 거예요. 근데 서서히 꺼집니다. 그래서 제가 콜라겐 부스터나 이런 것들을 같이 좀 탄력이 좋아지라고 같이 하는 거고, 니들코레지나 이런 것들도 꾸준히 1년에 한 번 정도는 와서 주기적으로 해주시면 조금 더 유지기간이 더 길어질 거예요 라고 설명을 드려요. 그래서 이렇게 유지가 잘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